아침에 일어나 화장실 가려다가 갑자기 어지러워서 벽을 짚은 적 있으신가요? 걷는 중에 가슴이 두근거리고 숨이 차서 걸음을 멈춘 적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영양학 박사 정유찬입니다. 여러분, 이런 증상들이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고 넘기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방금 말씀드린 두 가지 사례, 실제로 제 상담실을 찾아오신 분들이 겪은 일입니다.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러려니 하고 넘기셨는데 알고 보니 자주 드시던 고구마 때문이었습니다. 고구마는 분명 건강에 좋은 슈퍼푸드입니다. 하지만 먹는 방법과 시간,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혈관을 살리는 보약이 되기도 하고 오히려 신장과 혈당, 위장을 망가뜨리는 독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고구마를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어떤 조합은 절대 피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고구마가 독이 되는지 정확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시거나 신장이 약하신 분, 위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오늘 내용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 정보를 모르고 계속 잘못된 방식으로 드신다면 건강을 위해 먹는 고구마가 오히려 여러분의 몸을 망가뜨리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만 드신다면 고구마가 여러분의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고 장 건강을 회복시키며 면역력까지 높여주는 최고의 건강식품이 될 것입니다. 본격적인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니 한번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구마는 분명 건강에 좋은 슈퍼푸드입니다. 하지만 먹는 방법과 시간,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혈관을 살리는 보약이 되기도 하고 오히려 신장과 혈당, 위장을 망가뜨리는 독이 되기도 합니다. 그럼 고구마는 도대체 왜 이렇게 극과 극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걸까요? 먼저 고구마가 우리 몸에 어떤 좋은 작용을 하는지부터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제대로 활용할 수 있거든요. 고구마가 혈관 건강에 좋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왜 좋은지 정확히 아시는 분은 많지 않으세요. 고구마 속에는 우리 혈관을 지키는 세 가지 핵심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베타카로틴입니다. 고구마의 노란색, 주황색을 만드는 이 성분이 바로 베타카로틴이에요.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속에서 비타민O로 변하는데 이게 혈관벽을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줍니다.
활성산소가 뭐냐고요? 쉽게 말하면 우리 몸속에서 만들어지는 녹 같은 거예요. 철이 녹슬면 약해지고 부서지듯이 우리 혈관도 활성산소 때문에 약해지고 딱딱해집니다. 그게 바로 동맥경화의 시작이죠. 두 번째 성분은 클로로겐산입니다. 이 성분은 커피에도 들어있는데 고구마에도 상당량 포함되어 있어요. 클로로겐산은 혈관 안쪽 벽에 생기는 염증을 줄여줍니다. 혈관 염증이 생기면 그 부위에 콜레스테롤이 쌓이기 시작하거든요. 그게 점점 커지면 혈관이 좁아지고 결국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으로 이어집니다. 클로로겐산은 이런 염증 반응을 초기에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는 폴리페놀입니다. 고구마 껍질에 특히 많이 들어있는 성분이에요. 폴리페놀은 나쁜 콜레스테롤이 혈관벽에 달라붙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 그래서 고구마를 드실 때는 껍질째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이 세 가지 성분이 함께 작용하면서 우리 혈관을 지켜주는 겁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혈관이 빠르게 노화되기 때문에 이런 항산화 성분이 더욱 중요합니다. 그런데 고구마에는 이것보다 더 중요한 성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칼륨입니다. 칼륨은 우리 몸에서 나트륨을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나트륨이 많으면 혈압이 올라가잖아요. 우리가 짜게 먹으면 혈압이 오르는 이유가 바로 나트륨 때문입니다. 칼륨은 이 나트륨을 소변으로 배출시켜서 혈압을 낮춰줍니다. 고구마 100g에는 약 500mg의 칼륨이 들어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이냐면 바나나보다 훨씬 많은 양이에요. 그래서 고혈압 환자분들에게 고구마를 추천하는 겁니다. 대구에 사는 74세 박순자님은 혈압이 높아서 약을 3가지나 드시고 계셨습니다. 그런데도 혈압이 잘 조절되지 않았어요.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혈압이 급격히 올라가는 증상이 심했습니다. 제가 박순자님께 권해드린 방법은 아침 식사 때 밥 대신 고구마를 드시는 거였어요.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지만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아침 혈압이 눈에 띄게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3개월 후에는 약을 한 가지 줄일 수 있었고 6개월 후에는 두 가지 약만으로도 혈압이 잘 조절됐습니다. 박순자님이 특히 좋아하신 건 부종이 줄어든 거였어요. 원래 저녁만 되면 다리가 퉁퉁 붓고 신발이 안 들어갈 정도였는데 고구마를 드시면서 부종이 확실히 좋아졌다고 하셨습니다. 이것도 칼륨이 몸속 수분 균형을 맞춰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칼륨이 이렇게 좋은 성분이긴 한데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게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정상적인 신장은 칼륨을 잘 걸러내서 소변으로 배출시킵니다.
그런데 신장 기능이 약해지면 칼륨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요. 그러면 혈액 속에 칼륨이 쌓이게 되는데 이게 바로 고칼륨 혈증입니다. 고칼륨 혈증이 위험한 이유는 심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거나 갑자기 멈출 수도 있어요. 처음에 말씀드린 이정우님이 겪은 가슴 두근거림과 숨 차는 증상이 바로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 특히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게 나오신 분들은 고구마를 드실 때 주의하셔야 합니다. 하루에 반 개 정도로 제한하시고 가능하면 삶은 물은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삶으면 칼륨이 물에 녹아 나오거든요. 반대로 신장이 건강하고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고구마가 정말 좋은 식품입니다. 매일 꾸준히 드시면 혈압약을 줄일 수 있을 정도로 효과가 좋습니다. 자, 이제 당뇨 환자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구마는 단맛이 강한데 당뇨 환자가 먹어도 되냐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당뇨 환자도 고구마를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조리해서 먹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고구마의 혈당 지수는 조리 방법에 따라 완전히 달라집니다. 생고구마의 혈당 지수는 약 55 정도로 낮은 편입니다. 찐 고구마는 약 60에서 70 정도로 중간 정도예요. 그런데 군고구마, 특히 오래 구운 고구마는 혈당 지수가 90 이상까지 올라갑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요? 고구마를 오래 가열하면 전분이 당으로 분해되면서 단맛이 강해집니다. 그만큼 소화 흡수도 빨라져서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거예요. 당뇨 환자분들이 고구마를 드실 때 꼭 기억하셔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찌거나 삶아서 드세요. 굽는 것보다 훨씬 혈당 관리에 좋습니다. 둘째, 양을 조절하세요. 한 번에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셋째, 단백질과 채소를 함께 드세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고구마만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만 다른 음식과 함께 먹으면 천천히 오릅니다. 식후 혈당을 측정해 보시면 확실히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고구마만 먹었을 때와 단백질, 채소와 함께 먹었을 때 혈당 수치가 30, 40 정도 차이가 납니다. 이제 고구마의 또 다른 놀라운 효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항암 효과와 장 건강입니다. 광주에 사는 67세 박명숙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박명숙님은 3년 전 건강검진에서 위암 초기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다행히 조기 발견이어서 수술로 종양을 제거하셨지만 그 후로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셨어요. 항암 치료 중에는 입맛이 없고 속도 메스꺼워서 제대로 먹기가 어렵습니다.
박명숙 님도 체중이 10kg 가까이 빠지고 기력이 많이 떨어지셨어요. 담당 의사 선생님께서 영양관리가 정말 중요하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저는 박명숙님께 베타카로틴과 비타민A가 풍부한 음식을 챙겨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고구마를 추천했어요. 고구마는 소화도 잘 되고 영양가도 높아서 항암 치료 중인 분들에게 정말 좋은 음식입니다. 그런데 고구마만 먹으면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조합을 알려드렸습니다. 고구마와 요거트를 함께 드시거나 고구마와 김치를 함께 드시는 방법이었어요. 이렇게 발효식품과 함께 먹으면 장 건강에도 훨씬 좋습니다. 박명숙님은 매일 아침 찐 고구마 반 개와 플레인 요거트를 함께 드셨습니다. 점심에는 고구마와 김치, 된장찌개를 함께 드셨어요. 이렇게 꾸준히 드시면서 체중도 다시 늘기 시작했고 무엇보다 장 건강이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항암 치료를 받으면 변비가 심해지거나 설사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박명숙님은 배변 활동이 규칙적으로 좋아졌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항암 치료가 끝난 후 정기검진에서도 계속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고구마가 암 예방과 회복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베타카로틴이 손상된 세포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암세포는 정상세포가 손상돼서 생기는 건데 베타카로틴은 이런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회복을 돕습니다. 둘째, 고구마에 들어있는 식이섬유가 장속 독소를 흡착해서 배출시킵니다. 우리 몸속 독소는 대부분 장에서 흡수되거든요. 식이섬유가 이런 독소들을 감싸서 변으로 내보내는 겁니다. 셋째, 고구마를 자르면 나오는 하얀 진액 보신 적 있으시죠? 이게 바로 알라핀이라는 성분입니다. 알라핀은 장 속 유익균을 증식시켜줍니다. 유익균이 많아지면 면역력이 올라가고 암세포의 성장도 억제됩니다. 실제로 의학 연구에서도 고구마를 꾸준히 먹은 그룹이 대장암 발생률이 낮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보라색 고구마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성분은 항암 효과가 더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암 예방을 위해서라면 다양한 색의 고구마를 번갈아가며 드시는 게 좋습니다. 노란 고구마, 주황색 고구마, 보라색 고구마를 돌아가며 드시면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정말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구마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조합입니다. 이걸 모르고 먹으면 고구마의 좋은 효능이 다 사라지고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고구마와 고지방 식품을 함께 먹지 마세요. 치즈, 버터, 땅콩버터 같은 고지방 식품과 고구마를 함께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지방은 위에서 소화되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포만감은 오래 가지만 고구마의 당분과 지방이 함께 작용하면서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킵니다. 혈당이 갑자기 확 올라갔다가 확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반복되면 췌장에 무리가 가고 당뇨가 악화됩니다. 두 번째, 고구마와 설탕이나 시럽을 함께 먹지 마세요. 고구마 마탕이나 고구마 라떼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이런 음식은 당뇨 환자에게 정말 위험합니다. 고구마 자체의 당분에 설탕이나 시럽까지 더해지면 혈당이 급격히 치솟습니다. 제주도에 사는 69세 강철수님은 당뇨가 있으셨는데 고구마 마탕을 너무 좋아하셨어요. 가끔 한두 조각 정도야 괜찮겠지 하는 생각으로 드셨는데 그 후 혈당을 재보니 200이 넘게 올라가 있더래요. 강철수님은 그때 깨달으셨다고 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조리 방법이 잘못되면 독이 될 수 있다는 걸요. 그 이후로는 찐 고구마나 삶은 고구마만 드시고 설탕은 절대 첨가하지 않으신다고 해요. 세 번째, 튀긴 고구마를 먹지 마세요. 고구마칩이나 고구마 튀김 같은 건 정말 맛있죠. 그런데 이런 음식은 건강에 최악입니다. 튀기는 과정에서 포화지방이 많이 생기고 고온에서 전분과 지방이 만나면 AGE라는 물질이 생성됩니다. AGE는 최종 당화산물이라고 하는데 이게 우리 몸에 쌓이면 혈관 염증을 일으키고 관절염을 악화시킵니다. 특히 노년층에서는 AGE가 잘 배출되지 않아서 더 위험합니다. 네 번째, 고구마와 짠 음식을 함께 먹지 마세요. 라면 먹을 때 고구마 같이 드시는 분들 계시죠? 이것도 좋지 않습니다. 고구마의 칼륨과 라면의 나트륨이 만나면 혈압 조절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칼륨이 나트륨을 배출시킨다고 해서 짜게 먹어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나트륨이 과도하게 들어오면 칼륨만으로는 감당이 안 됩니다. 오히려 신장의 부담만 더 가중됩니다. 다섯 번째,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은 고구마 섭취를 제한하셔야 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중요한 내용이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고구마에는 칼륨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울산에 사는 71세 김순희님은 만성 신부전을 앓고 계셨습니다.
투석까지는 아니지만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상태였어요. 김순희님은 건강을 위해 매일 고구마를 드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차서 병원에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혈중 칼륨 수치가 6.5까지 올라가 있었습니다. 정상은 3.5에서 5.0 사이거든요. 6.5면 정말 위험한 수치입니다. 심장이 멈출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다행히 빨리 발견해서 응급처치로 칼륨 수치를 낮췄지만 김순희님은 정말 큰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건강을 위해 먹던 고구마가 이렇게 위험할 줄은 몰랐다고 하셨어요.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고구마뿐 아니라 바나나, 토마토, 시금치 같은 칼륨이 많은 음식을 모두 조심하셔야 합니다. 만약 꼭 드시고 싶다면 의사와 상담 후에 소량만 드세요. 여기까지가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입니다. 이제부터는 고구마 자체가 독이 되는 상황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구운 고구마를 한 번에 2개 이상 먹을 때입니다. 구운 고구마는 정말 맛있죠. 특히 겨울에 따끈한 군고구마 하나 먹으면 정말 행복합니다. 그런데 이게 너무 맛있다 보니 한 개로 안 되고 2개, 3개 먹게 돼요. 문제는 군고구마는 당분이 정말 많다는 겁니다. 군고구마 한 개의 당분이 밥 한 공기보다 많습니다. 두 개를 먹으면 밥 두 공기를 먹는 것과 같은 당분을 섭취하는 거예요. 게다가 베타카로틴도 과다 섭취하게 됩니다. 베타카로틴을 너무 많이 먹으면 손바닥과 발바닥이 노랗게 변하는 카로티노증이 생길 수 있어요. 건강에 큰 해는 없지만 보기에 좋지 않고 간에도 부담이 갑니다. 그리고 고구마를 많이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구마의 전분이 장에서 발효되면서 가스가 많이 생기거든요. 특히 저녁에 많이 드시면 밤새 속이 불편하고 잠도 잘 못 주무시게 됩니다. 두 번째, 위장 기능이 약할 때 고구마를 먹으면 독이 됩니다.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정말 풍부합니다. 이게 장 건강에는 좋지만 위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식이섬유는 소화가 천천히 되거든요. 그래서 위에 오래 머물면서 위를 팽창시킵니다. 평소에 소화가 잘 안 되시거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고구마를 먹으면 속이 쓰리고 더부룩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공복에 고구마를 먹으면 위산이 과다하게 분비되면서 속쓰림이 생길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은 고구마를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마시고 식사 전에 3분의 1 정도만 먼저 드세요. 그리고 천천히 잘 씹어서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잘 씹으면 소화 효소가 미리 작용해서 위에 부담이 덜 갑니다.
세 번째, 검게 변색된 고구마는 절대 먹지 마세요. 고구마를 오래 보관하다 보면 가끔 검은 점이 생기거나 단면이 검게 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고구마가 상한 거예요. 이 상태의 고구마에는 세롤레논이라는 독소가 들어 있습니다. 이 독소는 가열해도 파괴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검게 변한 부분을 잘라내고 먹어도 안전하지 않아요. 이미 독소가 고구마 전체로 퍼져 있을 수 있거든요. 전주에 사는 66세 이경희님은 아까워서 검게 변한 고구마를 잘라내고 드셨다가 심한 복통과 설사를 하셨습니다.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니 식중독이었어요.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지만 며칠간 정말 고생하셨다고 합니다. 고구마가 쓴맛이 나거나 이상한 냄새가 나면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아깝다는 생각에 먹었다가 큰 병 날 수 있습니다. 이제 고구마를 제대로 먹는 황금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대로만 드시면 고구마의 모든 좋은 효능을 안전하게 누리실 수 있습니다. 1단계 아침에 고구마 반 개를 드세요. 아침 공복에 고구마 반 개 정도를 드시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면서 하루 종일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아침에 빵이나 밥 대신 고구마로 시작하시면 점심까지 배고픔을 덜 느끼실 거예요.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고구마만 먹지 마시고 우유나 두유를 한 잔 함께 드세요. 그러면 위벽을 보호하면서 고구마를 소화할 수 있습니다. 2단계 단백질과 함께 드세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고구마만 먹으면 탄수화물만 섭취하는 거잖아요. 여기에 단백질을 추가하면 혈당 상승을 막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됩니다. 두부 반모, 계란 1개, 닭가슴살 한 조각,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고구마와 함께 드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고구마와 삶은 계란 조합을 가장 추천합니다. 간단하면서도 영양 균형이 완벽하거든요. 창원에 사는 70세 정미선님은 매일 아침 찐 고구마 반 개와 삶은 계란 하나를 드십니다. 이렇게 6개월을 드셨더니 체중도 3kg 빠지고 혈당도 안정되고 변비도 좋아졌다고 하세요. 3단계 발효식품과 함께 드세요. 김치, 플레인 요거트, 마늘 장아찌 이런 발효식품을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장내 미생물 균형이 정말 좋아집니다. 고구마의 식이섬유가 유익균의 먹이가 되고 발효식품이 유익균을 직접 공급하니까 시너지 효과가 나는 거죠. 특히 요거트와 고구마 조합은 면역력 향상에 탁월합니다. 제 상담 환자분들 중에 감기를 자주 달고 사시던 분들이 이 조합으로 면역력이 확실히 좋아졌다고 하세요. 4단계 저녁에는 고구마를 피하세요. 저녁, 특히 자기 전에 고구마를 먹으면 소화가 느려서 숙면을 방해합니다.
고구마는 소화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위에 음식이 남아있으면 자는 동안 위산 역류가 생길 수도 있고요. 그래서 고구마는 아침이나 점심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녁에 드시더라도 잠자기 최소 3시간 전에는 드셔야 합니다. 이제 고구마 보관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대로 보관하지 않으면 금방 상하거든요. 고구마는 12도에서 15도 사이에 서늘한 곳에 보관하세요. 실온이 가장 좋습니다. 절대 냉장고에 넣지 마세요. 냉장고에 넣으면 전분이 당으로 변하면서 조직이 물러지고 맛도 떨어집니다. 종이 상자에 키친타월을 깔고 고구마를 넣으세요. 고구마끼리 닿지 않게 띄워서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햇빛이 들지 않는 어두운 곳에 두세요. 환기가 잘 되는 곳이어야 합니다. 습기가 차면 곰팡이가 생기거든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고구마 상태를 확인하세요. 고구마를 오래 보관하고 싶으시면 쪄서 냉동 보관하시면 됩니다. 찐 고구마를 한 김 식힌 다음 비닐팩에 소분해서 냉동실에 넣으세요. 이렇게 하면 3개월까지 보관할 수 있습니다. 냉동 고구마는 먹을 때 전자레인지에 2분 정도 돌리면 바로 드실 수 있어요. 영양소 손실도 거의 없고 맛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고구마는 분명 건강에 좋은 음식입니다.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혈압을 낮추고 장 건강을 개선하고 심지어 항암 효과까지 있습니다. 하지만 먹는 방법이 잘못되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시거나 신장이 약하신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고구마를 제대로 먹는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찌거나 삶아서 드세요. 군고구마는 가끔 즐기는 간식 정도로만 생각하세요. 둘째, 양을 조절하세요. 하루 한 개 이하가 적당합니다. 한 번에 반 개씩 두 끼에 나눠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셋째, 단백질과 채소를 함께 드세요. 고구마만 먹지 마시고 계란이나 두부, 그리고 나물이나 샐러드를 꼭 함께 드세요. 넷째, 발효식품과 함께 드세요. 김치나 요거트를 곁들이면 장 건강에 훨씬 좋습니다. 다섯째, 저녁보다는 아침이나 점심에 드세요. 저녁에 드시면 소화 부담이 크고 숙면을 방해합니다. 여섯째, 고지방 음식이나 설탕과 함께 먹지 마세요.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일곱째, 신장이 약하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칼륨 조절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덟째, 검게 변하거나 쓴맛이 나는 고구마는 버리세요. 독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8가지만 꼭 기억하시고 실천하세요. 그러면 고구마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보약이 될 것입니다.
저는 수많은 분들의 식단을 관리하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좋은 음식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먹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고구마도 어떻게 조리하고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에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나온 내용 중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으셨나요? 혹시 고구마를 잘못 먹고 계셨던 습관이 있으셨나요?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당뇨나 고혈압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건강 정보는 나눌수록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앞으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